오늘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진정한 건강은 쉼으로부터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진정한 건강은 쉼으로부터. 시작. 네, 우리 지난 한 주간은 우리가 몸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의 삶의 영역들 6가지 가운데에서 이 몸, 우리 육체에 대해서 함께 묵상을 했는데요. 우리가 그 건강한 몸을 추구하고 건강한 몸을 위해서 운동도 하고 또 음식도 조절하고 하는 한 가지 이유가 있다면은 그것은 바로 그 건강한 몸을 사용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삶을 살기 위해서입니다. 지난 한 주간 그래서 몸을 같이 나누었는데 아마 여러분들 중에는 갑자기 새벽에 오시느라고 생활 리듬이 바뀌면서 아마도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주를 여기까지 달려오신 여러분들에게 또 감사하고 또 축하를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정말 많은 그러한 동참이 저에게도 큰 힘이 되었습니다. 사실 우리 교회 역사상 이렇게 많은 분들이 새벽에 같이 새벽을 깨우면서 함께 기도한 적이 없었다고 하는데 저한테도 큰 힘이 되는 그러한 한 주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지난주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제가 좀 쉽지 않았습니다. 한 주간 동안. 왜냐하면 몸이 힘들어서 그런 게 아니었고요. 이 주제가 몸이다 보니까 너무 우리의 삶과 아주 밀접한 그러한 맞닿아 있는 영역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주 디테일한 적용들을 또 교재 내용도 다루어야 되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설명을 하다 보니까 갑자기 설탕 얘기, 전자레인지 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예배 드리다가 자세를 연습하기도 하고요. 췌장에 대해서, 아밀라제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저도 좀 그런 게 좀 처음에는 어색했습니다. 그러면서 또 동시에 그 말씀을 또 영적으로 해석해야 하고, 짧은 시간 안에 말씀으로 갔다가 삶으로 깊숙이 갔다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사실 그것을 설교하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난주 어떤 집사님을 제가 만났는데 그분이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하루를 살면서 이 삶의 현장에서 이렇게 문득문득 밥을 먹다가 혹은 앉아 있다가도 그 목사님의 설교가 생각이 난다는 겁니다. 너무 이 삶의 그 부분들을 디테일하게 나누었기 때문에 갑자기 밥을 먹다가 그 새벽에 들은 설교가 생각나서 꼭꼭 씹어 먹기도 하고 또 자세도 이렇게 또 고쳐서 앉기도 하고 이런 경험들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하루하루가 조금씩 조금씩 달라지고 또 말씀을 직접 한번 살아봐야 되겠다 이런 실천을 할 수 있는 그런 한 주였다고 그런 고백을 하시는데 그것이 저에게 얼마나 큰 위로와 격려가 되었는지 모릅니다. 새벽에 만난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의 삶을 조금씩 조금씩 변화시키고 영향을 끼치는 삶. 사실 그것이야말로 우리 모든 크리스찬들의 삶의 모습이어야 할 것입니다. 사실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이 40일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도 그러한 건강한 고백들, 변화와 회복이 있는 고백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으리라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 쉼에 대해서 함께 묵상을 하려고 합니다. 이 쉼이라는 것. 사실 우리는 너무나 이 쉼 없이 달려가는 그러한 바쁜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안식이 없습니다. 지난주 또 한 성도님하고 얘기를 나눴는데 그분은 이번 주 주제가 몸이라서 어떻게 해서든지 운동을 하고 싶어서 그렇게 결심은 하는데 현실은 도저히 그럴 수가 없는 너무나 빡빡한 삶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하루 종일 일하고 그냥 집에 들어오면은 지쳐서 확 누워버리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사실 우리의 삶이 그분의 삶과 그렇게 많이 다르지 않습니다. 너무나 유명한 이야기이긴 하지만요, 아프리카의 한 부족 원주민들은 먼 길을 떠날 때 3일 길을 열심히 가고 나면 항상 하루 정도는 그 자리에 머물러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쉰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육체가, 내 몸이 너무 빨리 가면은 자기 영혼이 미처 자기를 쫓아오지 못할까봐 그렇게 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미신적인 그러한 생각이지만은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혹시 여러분은 영적인 것에 대해서 미처 생각할 여유도 없을 정도로 그렇게 바쁘게 달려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요? 여러분들의 삶에는 충분한 쉼과 충분한 안식을 누리고 계십니까? 우리의 몸이 건강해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운동도 열심히 해야 되겠지만은 반드시 쉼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쉼은 억지로라도 실천해야만 하는 그러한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의 인생은 브레이크가 없는 그러한 폭주기관차처럼 막 달리기만 하다가 결국은 탈선하게 될 것입니다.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는 완전히 건강을 어느 순간 잃게 될 것입니다.
심지어는 하나님도 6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나신 후에 하루를 쉬셨습니다. 사실 하나님은 안식, 이 쉬는 게 필요 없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만물을 창조하고 나서 하나님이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좀 쉬어야 되겠다 그러면서 쉬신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분이 안식하신 이유는 바로 그분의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우리들에게 직접 쉼의 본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얘들아, 너희에게는 꼭 쉼이 필요하단다. 6일 동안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너희들의 삶을 달려가고 나서, 그리고 나서 하루는 꼭 안식해라. 그리고 그날은 나와 교제하자꾸나. 이것이 바로 안식일의 의미이고 이것이 우리 모두에게 꼭 필요한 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일주일에 적어도 하루, 주일날 충분한 쉼을 누려야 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의 몸과 영혼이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주일날 충분한 안식을 누리고 있으십니까? 오늘 여러분들 교재 37페이지 이 적용하기에 보시면은요, 우리의 그 쉼을, 일주일에 한 번 쉼을 방해하는 것들에 대해서 쓰는 그러한 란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그것을 적어 보십시오. 그것을 깊이 묵상하고 삶에 실천해서 적어도 일주일에 하루는 풍성한 쉼을 누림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에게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적용하기 그 2번 문제는요, 하루의 쉼에 대한 문제입니다. 하루의 쉼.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 주일을 쉬는 것처럼 우리의 몸은 매일매일의 이 수면을 통해서 쉼을 누리도록 그렇게 프로그램 되어 있습니다. 잠을 못 자는 것, 그것만큼 큰 고통이 없습니다. 잠을 자지 않으면은 우리의 몸은 금방 탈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몸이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의사들의 말로 일반 성인 기준으로 적어도 하루에 7시간, 8시간 이 정도를 수면을 취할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우리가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않으면은 그것이 만성적인 피로가 되거나 혹은 스트레스가 되어서 결국에는 우리 몸의 질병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이 잠이라고 하는 것, 이 잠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너무나 아름다운 선물입니다. 시편 127편 2절에 보면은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하나님은 그분의 사랑하시는 자들에게 잠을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가운데에는 아유, 하나님은 저를 너무 많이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주일날에도 예배드리면서도 하나님은 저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몰라요, 이렇게 입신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는데, 너무 많이 자는 것은 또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역시 교재 37페이지에다가 여러분들이 현재 누리고 있는 그런 하루의 평균 수면 시간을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무엇이 나의 삶에서 이 하루의 충분한 수면을 방해하는지 이러한 요인들도 여러분들이 한번 적어보십시오. 많은 요인들이 있을 것입니다. 드라마라든지 혹은 휴대폰 혹은 스트레스라든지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우리의 충분한 수면을 방해하는 이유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런 요인들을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중에 하나씩 하나씩 제거하기로 결단하면서 그때 우리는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 건강한 몸으로 마음껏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을 위하여 살아드릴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들 중에는 이 현실적인 어려움 때문에 충분한 수면 시간을 확보하지 못하는 그러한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어떻게 하면은 그 똑같은 시간이지만 더 깊은 잠을 잘 수 있는지, 짧은 시간 안에 높은 퀄리티의 수면을 취할 수 있는 그러한 구체적인 방법들도 교재 안에 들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것을 읽으시면서 꼭 여러분의 삶에 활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도 요즘에는 어쩔 수 없이 이 잠이 부족한데요. 그렇지만 저에게는 제 나름대로 짧은 시간이지만 깊이 잠들 수 있는 저만의 비법이 있습니다. 설교 준비를 다 마치고 나면은 어떤 때는 2시간, 어떤 때는 3시간 이렇게 잠을 자게 되는데, 그 시간만이라도 깊이 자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걸 위해서 저는 알람을 4개를 켜놓습니다. 알람을 4개를 켜놓는데 핸드폰 하나, 그 다음에 알람시계 2개, 그것도 막 여기저기다가 막 따로따로 이렇게 분배해서 알람을 놓습니다. 그리고 아이패드에다가 또 알람. 그래서 사실 우리가 잠을 깊이 못 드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그 중에 하나가 내가 혹시 알람 소리를 못 들으면 어떡하나, 내가 못 깨면 어떡하나, 아니면 저 알람이 고장나서 안 울리면 어떡하나, 이런 어떤 불안한 마음 때문에 우리가 그 깊은 잠을 못 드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람을 막 여기저기다가 몇 개씩 해놓으면은 제가 절대로 못 깨는 일이 없기 때문에 편안한 마음으로 짧은 시간이지만 깊은 수면을 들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그런 여러 가지 방법들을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러한 영적인 의미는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은 위대하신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께서 저와 여러분을 초대하시는 초대장과 같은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초대장에는 이렇게 써 있습니다. 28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쉬게 하리라. 자, 그 초대장을 보니까 먼저 그 초대장은 무료입니다. 프리예요. 다 내게로 오라. 다 내게로 오라. 누구든지 그 어떤 대가도 필요치 않고 그 어떤 티켓값도 필요치 않고 돈도 필요하지 않고 그저 하나님께로 오기만 하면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로 그 초대장에 써 있는 대상, 누가 와야 하는지 그 대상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모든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상처받고 고통받고 있는 모든 영혼들을 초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당연히 저와 여러분들도 포함될 것입니다. 사실 우리 모두는 각자마다 자신의 삶의 영역에서 무거운 짐들을 지고 이 땅을 살아갑니다. 가정을 책임져야 하고 자녀를 책임져야 하고 또 목자들에게는 목장을 책임져야 하는 그러한 부담, 혹은 교회에서 맡은 직분에 대한 책임과 부담, 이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 모든 짐들이 사실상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그 초대장에는 그 주님의 부르심에 응해서 하나님의 품으로 나아간 사람들에게 주는 혜택이 적혀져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힘든 인생길 쉼없이 달려온 그러한 영혼들에게 참된 휴식과 진짜 쉼과 재충전을 제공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이 얼마나 파격적인 빅딜입니까? 여러분은 인생을 걸어오면서 혹시 그 하나님의 초청의 음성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때로는 힘들 때, 때로는 지칠 때, 도저히 내 인생을 내 힘으로 걸어갈 힘이 없고 내 짐을 감당할 수 없을 때 우리는 그 주님의 초청하시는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다 내게로 오라. 다 내게로 오라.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하게 해둘 말이 있습니다. 오늘 주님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쉼과 안식은 세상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는 그것과는 전혀 다른 그러한 쉼과 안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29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나의 멍에를 메고, 멍에를 매라고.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나에게 오면은 너에게 있는 그 모든 짐들을 내가 다 해결해 주겠다. 내가 네 모든 문제들을 다 해결해 주겠다. 모든 짐을 내가 벗어버리게 해주겠다. 주님은 이렇게 약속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나에게 오면 멍에를 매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나에게 오면은 어쩌면 너는 소처럼 일하게 될지도 모른다. 이런 말이기도 합니다. 멍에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두 마리 이상의 소나 말을 농부가 잘 컨트롤하기 위해서, 그 두 마리가 세 마리가 같은 방향으로 잘 가게 하기 위해서 목덜미에다가 장착하는 무거운 나무 막대입니다. 놀랍지 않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청하시면서 우리에게 쉼과 안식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셔놓고는 우리에게 무거운 그 멍에를 지우게 하시겠다고 하십니다. 멍에와 쉼, 이 두 가지가 함께 갈 수 있는 것인가요? 그런데 바로 이것이 주 안에서 누리는 참된 안식의 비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세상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안식과 쉼을 우리에게 지금 약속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초대하실 때에 이 세상 사람들이 기대하는 기복적인 것들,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면은 그래 내가 복을 내려주겠다, 이런 복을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아닙니다. 세상적인 쉼과 안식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지 않으셨습니다. 사실 그것은 너무나도 수준 낮은 그러한 안식입니다. 그것은 다른 세상 종교에도 다 있는 그러한 초청입니다. 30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수고하고 짐진 모든 사람들을 초청하신 후에 주님은 말씀합니다. 나와 함께 매는 그 멍에는 세상의 멍에와 다르단다. 나와 함께 그것을 매자. 그것은 너무나도 쉽고 가볍다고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할 수가 있겠습니까? 지난주에 교회에서 봉사하시는 어떤 집사님의 간증을 제가 들었습니다. 너무나 수고하시길래 집사님 정말 수고가 많으시죠? 많이 힘드시죠? 그랬더니 그분의 말씀이, 아니에요 목사님, 제가 아마도 지금까지는 제 힘으로 제 능력으로 교회에서 막 봉사하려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요즘에는 정말 섬기는 것이 너무나 기쁘다고, 섬기는 것이 하나도 힘들지가 않고 너무너무 즐겁고 기쁘다고 그렇게 고백을 하시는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멍에를 지고 살아갈 때 우리의 삶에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를 그렇게도 짓누르던 이 세상의 짐이 더 이상 무겁지 않은 것입니다. 너무나 가벼워지는 것입니다. 너무나 쉬운 짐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사실은 우리의 환경의 문제와 짐의 무게는 조금도 줄지 않았습니다. 사업의 문제는 그대로 그렇게 있고, 건강의 문제 역시, 자녀, 속썩이는 자녀의 문제 역시 그대로 다 있지만 아직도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았지만 그 짐의 무게는 변함이 없는데, 주님과 함께 그 짐을 지는 순간, 주님과 함께 그 멍에를 지는 순간 더 이상 그 무게가 우리를 짓누르지 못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깨닫게 됩니다. 내가 왜 그랬지? 이 짐이 이렇게 가벼웠었던가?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내가 왜 그렇게 힘들어했었지? 이것이 바로 주님과 멍에를 함께 매는 삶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초청하시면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진짜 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멍에로 주님과 함께 연결되기만 하면은 우리의 짐은 너무나도 쉽고 가벼워집니다. 왜냐하면은 내 옆에 있는 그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잖아요. 내 문제는 이제 더 이상 나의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주님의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그분이 나의 모든 문제들을 다 해결하시고 다 핸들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단지 그 주님께 나의 삶을 맞춰드리는 것입니다. 그분이 이끌어 가시는 대로, 그 방향이나 그 스피드대로 우리가 모든 것들을 따라 순종하기만 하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종종 우리는 주님과 한 멍에를 메고 있다는 그 사실을 우리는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항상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갑니다. 너무 힘들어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대답은 간단합니다. 내 방향과 내 스피드로 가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나와 한 멍에로 묶여있는 그 주님은 지금 우회전 하려고 하시는데 나는 굳이 좌회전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주님은 천천히 가시려고 하는데 나는 조급해서 앞서서 달려가는 겁니다. 그러니 힘들죠. 나만 힘든 거죠. 그러니 수고하고 삶 자체가 무거운 짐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의 영적 상태를 한번 돌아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어깨 위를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나는 지금 어떤 짐을 지고 있는가?
그 무게 때문에 지쳐 있으십니까? 모든 에너지가 다 고갈되어 있으신가요? 삶이 힘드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을 진정한 쉼과 안식으로 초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초대장에는 아무 조건이 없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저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팔을 벌리고 기다리고 있는 그 주님께로 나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그곳에서 진짜 쉼, 세상이 생각지도 못하는 참된 안식을 제공받게 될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오늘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초대에 응하심으로 참된 쉼과 안식을 누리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